네, 안녕하세요. 박영준입니다. 오늘은 모자 원단 이야기 좀 하려고 합니다. 모자가 모양은 다 비슷해 보이지만 이제 실제로는 그 모자마다 적용된 기술, 이런 것들이 또는 특성, 기능 이런 것들이 다 다릅니다. 그래서 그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 거죠. 우리가 이제 흔히 그냥 평상시에 쓰는 모자들은 베이스볼 캡이 주로 쓰죠. 뭐 이런 형태의 모자가 되죠. 그리고 뭐 제가 <laughs> 좋아하는 이런 모자도 있는데, 이런 모자들은 다 이제 면으로 만들어집니다. 이런 모자들은 패션용이지 그 운동용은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. 왜냐하면 면으로 만들면 이게 빨리 마르지가 않습니다. 운동할 때 땀이 날 때. 그리고 여름에 이렇게 땀 많이 날 때 이게 쓰시면 엄청 더워요. 세 번째, 이게 이제 자꾸 이제 그 모자를 쓰다 보면 이게 쉰내가 납니다. 운동하시는 분들한테는. 그 때문에 이제 면으로 된 거는 사용하기가 좀 어렵죠. 그래서 이제 합성 섬유로 된 것을 사용하는 게 좋은데, 나일론으로 된 것도 있고 폴리로 된 것도 있고 뭐 이렇습니다. 근데 나일론으로 된 것들은 대부분 다 이제 그 내구성 이런 데 초점을 맞춰서 그 나온 모자들이고요. 그 다음에 속건성, 빨리 마르는 거, 여기에 이제 초점을 맞춘 것들은 주로 이제 폴리에스터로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안쪽에 모자를 사실 때 일단은 안쪽에 섬유 혼용률을 또는 이제 섬유의 구성표를 한번 보셔야 돼요. 그러면 이제 아, 이게 어떤 모자구나 하는 걸 아실 수 있죠. 그 다음에 그런데 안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런 섬유 혼용률 분명히 이거는 나일론이고 이거는 폴리인데 그거까지만 나와 있지, 이 원단의 표면에 어떤 처리가 되어 있는지 표시가 안 돼 있어요, 대부분에. 그런데 이런 캔버스 천으로 만든 모자는 10,000원짜리도 있고 비싸봐야 뭐 글쎄요, 뭐 물론 MLB 모자 같은 거는 로열티 때문에 비싸지는데 대부분 뭐 2, 3만 원 안쪽에서 다 해결이 되죠, 10,000원에서. 근데 이제 아웃도어 모자에 가면 이게 다릅니다. 또는 러닝 모자에 가면 이게 가격대가 벌써 5만 원 이상 가는 것들이 글쎄요, 뭐 하여튼 제가 가지고 있는 건 다 그 5, 6만 원 이상 되는 것들입니다. 어쨌든 그렇게 다 비싸져요. 그럼 도대체 왜 비쌀까? 먼저 간단한 실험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발수 실험입니다. 물을 조금만 떨어뜨려 보면 흘러내리는 거 보실 거예요. 네. 이게 발수 처리가 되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물이 잘 스며들지 않아요. 그런데 이 모자챙의 부분에 보면 물이 이렇게 조금 퍼져 있죠. 네, 이 부분은 발수막이 없어진 겁니다. 이 모자 쓴 지 좀 오래됐거든요. 그 다음에 또 아크테릭스의 또 다른 이제 이거는 이제 bucket hat이라는 거죠. 예, 요거는 제가 작년에 산 것 같네요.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샀습니다. 이거 보시면 물 요거는 발수막이 엄청 잘 살아있죠. <laughs> 요게 얼마 쓰지 않아 가지고 몇 번 쓰지 않아서 아주 잘 보존되어 있는 겁니다, 발수막이. 자, 그런데 요게 이제 주로 아웃도어에서 하이킹이나 트레킹 할 때 사용하는 모자들이거든요. 예, 요런 것들은 표면에 이렇게 발수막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얼마 전에 소개해드린, 제가 소개해드린 지 얼마 안 되죠. 예, 요게 룰루레몬의 런 캡인데요. 예, 요거 보시면 조금 다를 겁니다. 보이시나요? 그 다음에 고웨어에서 나온 것도 있어요. 요것도 러닝용 캡입니다. 고 러닝웨어에서 나온 제품인데 요것도 러닝용입니다. 한번 보실게요. 예, 물이 그냥 스며들죠. 그 다음에 요거는 작년에 우리 카페에서 사실은 이제 제가 이 모자는 설계를 했어요. 뭐 트레일 러닝하고 아웃도어용으로 제가 요거 한번 보실게요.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, 예, 물이 지금 퍼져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어떤 모자는 발수 처리가 돼 있고 또 어떤 모자는 이렇게 발수 처리가 안 돼 있고 오히려 흡습하고 그 물을 또는 그 땀을 확산시켜주는 이런 기능을 하도록 모자가 설계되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두 개의 모자가 서로 기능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. 예, 보시다시피 둘 다 땀을 굉장히 빨리 빨아들입니다. 그리고 이 원단의 표면으로 빨리 확산시킵니다. 이게 중요합니다. 왜 이렇게 만들어져 있냐? 달리기나 트레일 러닝도 들어가잖아요. 격렬하거든요. 등산의 일부도 굉장히 격렬하잖아요. 땀이 엄청나잖아요. 이런 경우에 빨리 마르는 게 중요하고 땀을 갖다가 빨리 처리해 주는 게 중요해요. 땀이 이렇게 밑으로 줄줄 흘러내리지 않게, 예. 그러면서 모자가 빨리 말라주는 게 중요하거든요. 거기에 초점을 맞춘, 그 기능, 그러니까 흡습 속건 기능, 여기에 초점을 맞춘 모자가 이런 모자들입니다. 이런 모자들은 표시가 잘 안 돼 있어요. 이게 그 표면에 그러니까 어떤 원사를, 어느 굵기의 원사를 사용했고 여기다가 방취가 오고는 어떻게 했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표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결국은 경험을 <laughs> 통해서 알 수밖에 없는, 그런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죠. 근데 또 한쪽에서 제가 보여드린 모자는, 예, 여기에 물이 튕겨내죠. 발수를 한다고요. 그래서 가벼운 비 이런 것들은 튕겨냅니다. 물론 이거 젖습니다. 비 30분, 20, 30분 이상 맞으면 젖긴 하는데 가벼운 비는 이게 튕겨낸단 말이에요. 네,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신솔로도 마찬가지예요. 이게 아크테릭스의 유명한 그 캘버스 캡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. 그래서 여기에 땀을 먹어서 이 원단이 이렇게 확산시켜주는 요 속도가 좀 떨어져요. 이거보다는. 그렇지만 여전히 면보다는 훨씬 빨리 마릅니다. 요게 이제 우리나라 말로는 이제 등산, 예. 뭐 영어로는 하이킹이나 트레킹용 모자들이거든요. 이런 것들은 이제 그렇게 발수 처리를 해놨습니다. 이 발수 처리를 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어요. 뭐냐 하면 발수 처리를 하게 되면 오염이 아무래도 쉽게 되지 않아요. 그리고 또 하나, 이거는 팁입니다. 예, 꿀팁인데요. 이런 모자들은, 그러니까 기능성 모자들은 대부분 다 방취 가공, 냄새가 안 나는 anti-odor라고 그러죠. anti-odor 가공을 합니다. 근데 이게 이제 세탁 여러 번 하고 여러 번 쓰게 되면 이 표면에 다 가공을 해 놓은 거기 때문에 이게 기능이 없어져요. 그 기능이 점점 점점 약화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모자 쓰고 내려서 모자가 젖은 채로 배낭 뭐 속에다가 이렇게 넣어버리시고 집에 오시고 이러시면 안 돼요. 마를 때까지 쓰고 다니셔야 돼요. 쓰고 있으면 빨리 마르거든요. 아니면 이제 배낭에 밖에다가 걸어서 빨리 말려주시는 게 중요해요. 왜 그러냐면 한번 여기에, 그러니까 좀 사용하다 보시면 이게 아무래도 이제 그 방취 가공 기능들이 조금씩 떨어지게 되는데, 그 떨어진 데다가 그 배낭 안에 습기 높고 눅눅한 곳에 이게 오래 들어가 있으면 여기에 드디어 이제 박테리아가 증식하기 시작합니다. 그 박테리아가 증식하기 시작하면 이제 쿰쿰한 냄새 나기 시작하죠. 쉰내가 나기 시작합니다. 그 때문에 박테리아가 증식하지 못하도록, 되도록이면 증식하지 못하도록 빨리 말려주시는 게 중요하고, 세탁도 이제 가서 만약 이제 내려오셨다 그러면 물에 세제 풀어가지고요, 가볍게 오염 많이 된 부분들은 살짝 문질러 주시고 나머지는 해가지고, 예, 탈수하셔가지고, 예, 걸어 놓으시면 모자 쉰내 안 나고 오래 쓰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